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원장의 부동산 경매 티비입니다. 오늘 추천드릴 경매 물건은 얼마 전 신속통합 재개발 후보지로 선정된 서울 양천구 신월동 다세대 빌라입니다. 이 빌라의 가장 큰 장점은 임대를 잘 맞추면 무피 투자가 가능한 빌라입니다. 그리고 지하철 대장 홍대선과 목동선이 예정돼 있어 향후 역세권 지역으로 변경되는 곳입니다. 부동산은 현재의 가치보다 미래의 가치가 더 중요합니다. 시청 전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며 최원장의 부동산 경매티비 출발합니다. 경매 사건 번호 이공이삼 타경 일공칠구일칠 경매 사건입니다. 경매로 매각되는 소재지는 서울 양천구 신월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입니다. 건물의 면적은 팔 점 팔 평, 토지의 면적은 오 점 오 평입니다. 감정가 이억 사천만 원에 감정평가됐고 현재 최저가 감정평가의 팔십 퍼센트인 일억 구천이백만 원에 경매 진행 중입니다. 감정평가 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팔일 날 감정평가되었고 일 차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오일 경매가 진행이 됐다가 총 사 회차 유찰이 돼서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일 오 차 감정가 백 퍼센트에 다시 재진행된 경매 사건으로 현재 육 회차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육일 감정가 팔십 퍼센트인 일억 구천이백에 경매 진행됩니다. 건물 준공연도는 이천십구 년 삼월 달에 준공이 됐기 때문에 현재 오 년차 건물로 보시면 되고요. 음, 경매 매각되는 층은 총 육 층 중 오 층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해당 사진은 경매로 매각되는 다세대 주택 사진이고요. 건물 외관, 그 다음 출입구, 건물 내부 사진입니다. 우측 사진은, 어, 건물 현황도고 건물 내부 현황도를 보면 방 두 개와 화장실 하나로 구성된 다세대 주택으로 볼 수 있습니다. 건물 등기부를 보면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사일 압류 등기가 말소 기준으로 매각이 돼서 낙찰자가 매각대금을 법원에 납부하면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사일 말소 기준 등기 압류 등기 이후의 모든 권리는 말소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말소 기준 권리 이전에 전입한 임차인이 있습니다. 임차인의 보증금은 이억 이천칠백만 원. 여기서 특별매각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특별매각 조건은 채권자는 매수인에 대해 배당받지 못한 잔액에 대한 임대차 보증금 반환 청구권을 포기하고 임차권 등기를 말소하는 조건으로 매각한다, 이렇게 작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무슨 말이냐면 선순위 임차인 이억 이천칠백만 원 임대차 보증금을 전액 일부 배당받지 못하더라도 낙찰자한테 임대차 보증금 반환 청구권을 포기하고 임차권 등기를 말소해 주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선순위 임차인 이억 이천칠백만 원에 대해서는 임차인이 인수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경매로 매각되는 다세대 빌라의 투자 비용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는 참고 자료입니다. 낙찰가 그리고 개인 신용도에 따라 대출 금액이 틀리기 때문에 투자 비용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 미리 알려드립니다. 입찰가는 일억 구천이백만 원, 그 다음에 이 다세대 빌라의 주택 공시가는 일억 육천칠백입니다. 그러면 전세를 놓을 수 있는 금액은 이억 천만 원이고 보증보험 가입 금액도 주택 공시가의 백이십육 퍼센트인 이억 천만 원입니다. 일억 구천이백에 낙찰을 받아서 이억 천만 원의 임대를 놓으면 투자 금액은 영 원, 무피 투자가 가능한, 음, 다세대 빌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초기 비용은 얼마나 들어가냐? 취득세 등기비용 별도로 대출을 칠십 퍼센트 받을 경우에, 어, 초기 비용은 오천칠백육십만 원이 들어갑니다. 대출 팔십 퍼센트를 받았을 경우에는 초기 비용은 삼천팔백사십만 원이 들어갑니다. 이 대출받은 금액에서 전세를 놓고 대출을 상환하게 되면 실제 투자 금액은 제로, 즉 무피 투자가 가능한 다세대 빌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경매로 매각되는 이 빌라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팔일 신속통합 재개발 후보지로 선정된 지역입니다. 이날 총 여섯 개 신속통합 후보지가 발표되었고 이 중 한 지역입니다. 그럼 신속통합 재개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속통합기획은 서울시에서 실시되는 정비사업의 브랜드 명칭입니다. 어, 우리가 일반 재개발을 서울시에서는 신속통합기획이라는 브랜드명으로 부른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신속통합의 지원은 첫 번째, 도시계획 기준을 완화합니다. 그래서 용적률을 상향시켜서 보다, 어, 많은 세대를 건축할 수 있게 용적률을 높여주고요. 그 다음 심의기간을 단축합니다. 전에는 개별 심의에서 통합심의를 오 년에서 이 년으로 단축을 시키고요. 그 다음 서울시에서 아파트 디자인을 혁신적으로 바뀔 수 있게 지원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중점적으로 지원을 해주고요. 그럼 신속통합기획 재개발을 하게 되면, 어, 예상 사업기간은 얼마나 되냐? 후보지 선정일로부터 약 십 년 정도 걸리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서울시에서는 이 기간보다 짧게 단축을 한다 그러지만 실질적으로 약 십 년 정도 후보지 선정일로부터 준공일까지 십 년 정도 음, 볼 수 있는 재개발 사업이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예, 경매로 매각되는 빌라의 주변 지역을 지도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도에 표기된 부분이 경매로 매각되는 다세대 빌라의 위치고요. 로드뷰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면에 보이는 빌라가 경매로 매각되는 다세대 빌라입니다. 준공은 약 오 년차. 아, 건물 외관 상태로 보면 굉장히 어, 깨끗한 걸로 보이고요. 우리가 보통 오 년차면 조미료를 약간 치면 신축급 건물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건물 상태는 좋아 보이고요. 그 다음 주변을 보면 단독도 있고 다세대 밀집 지역이에요. 그래서 주변 지역 중에 가장 신축급 주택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 경매로 매각되는 다세대 빌라는요, 올 삼월 달에 신속통합 재개발구역으로 선정된 지역입니다. 약 면적은 이만 구천 제곱미터, 삼만 제곱미터가 약 안 되고요. 그럼 주변 재개발 호재는 무엇이 있는지. 경매로 매각되는 다세대 빌라 신속통합 재개발 후보지의 호재는요, 이천삼십일 년 대장 홍대선이 확정되어 있습니다. 이 노선은 이 호선 홍대에서 어, 삼 기 부천 대장 신도시까지 들어가는 지하철 노선이고, 여기에 여기가 생깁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초역세권 지역이 되겠죠. 그래서 재개발 이전에 준공이, 아, 준공 이전에 지하철이 먼저 개통이 되기 때문에 재개발이 되면 역세권, 초역세권 아파트로 변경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오 호선 화곡역까지는 약 칠백 미터 준역세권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도보로 걸어갈 수 있는 거리지만 초역세권 지역은 아니고, 그 다음 밑에 목동선이 예정이 돼 있어요. 아직 확정된 노선은 아니지만 지금 타당성 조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목동선이 들어오면 트리플 역세권 지역으로 변경되기 때문에 재개발 준공 이전에 아마 다 개통이 될 거예요. 확정됐으면. 그러면 이 경매로 매각되는 재개발 후보지의 빌라의 부동산의 가치는 굉장히 높다고 할 수 있어요. 왜? 트리플 역세권으로 변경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주변은 어떻게 재개발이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신속통합으로 합니다. 신속통합. 그 다음에 여기는 공공재개발. 그 다음에 여기는 모아타운. 어, 여기는 모아타운. 좀 크게 그렸네요. 요만큼입니다. 그 다음에 모아타운. 그리고 여기도 모아타운.
그래서 현재 보이는 부분들이 다 재개발 후보지들이고 일부는 관리계획이 수립돼서 확정된 지역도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중에서 신속통합은 현재 경매로 매각되는 지역, 지역밖에 없고, 여기는 공공, 나머지는 다 모아타운 후보지입니다. 그러면 신속과 모아의 차이는 뭐냐? 제가 유튜브에서 여러 번 얘기 드렸듯이 모아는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으로 블록을 모아갖고 모아서 하는 주택이에요. 그리고 신속통합은 도시정비법에 의해서 하는 재개발이고, 그래서 신속통합을 모아보다는 더 선호를 합니다. 이유는 신속통합은 단일 사업장이고 모아타운은 여러 가지 블록, 즉 블록인 사업장을 모아서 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신속통합을 더 사람들이 선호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모아타운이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모아타운은 아직까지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재개발 사업이고, 신속통합은 지금까지 했던 사업인데 심의기간을 단축하는 게 신속통합입니다. 그래서 경매로 매각되는 이 빌라의 가장 큰 장점은 부동산의 미래적 가치가 높다. 트리플 역세권으로 변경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재개발 이전에 이곳들이 개통이 되면 재개발 아파트의 미래적 가치는 굉장히 높고, 가장 중요한 거, 무피 투자가 가능하다. 어, 굉장히 좋은 얘기죠. 신속통합 지역에 유일하게 무피 투자할 수 있는 곳은 어, 이 경매로 나온 다세대 빌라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경매로 나온 이 다세대 빌라는 미래적 가치와 무피 투자가 가능하다. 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경매로 매각되는 신월동 신속통합 재개발 후보지 빌라의 가장 큰 장점은 무피 투자가 가능한 곳입니다. 신속통합 재개발 후보지에서 무피로 투자할 곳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이천삼십일 년 대장 홍대선과 향후 목동선이 예정돼 있어 부동산의 미래적 가치는 높은 곳입니다. 이 두 노선은 재개발 준공 이전 개통될 것으로 예상되어 재개발 시 부동산의 가치는 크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서울 아파트를 아주 저렴하게 취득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주택 재개발입니다. 부동산 투자처를 찾으신다면 지금 서울 주택 재개발 시장에 눈을 돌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애플경매학원은 많은 투자 정보와 투자 물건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애플경매학원에서 부동산 투자의 꿈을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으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며 최원장의 부동산 경매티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